안녕하세요. 여성을 위한 여성TV 안귀옥 변호사입니다. 네, 코로나 때문에 또 마음들이 많이 복잡하시죠. 아이들 걱정, 직장 걱정, 하루 세끼 집에 있는 아이들 밥 해 먹이기도 힘들고 어디 나가기 수도 없고 나가 놀 수도 없는 이런 상황입니다. 예, 오늘은 여자가 이혼을 생각할 때에서 막상 이혼 소송을 돌입할 거냐 말 거냐를 결정할 때 많이 고민들을 하시는 게, 아, 변호사님, 제가요, 남편한테 지속적인 폭력을 당하기는 했지만 그 폭력을 입증할 만한 증거를 갖고 있는 게 없어요. 제가 이혼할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경찰에 신고도 안 하고 그냥 참았고요. 아파도 그래서 집에서 그냥 끙끙거리면서 그냥 치료를 했지 병원에 가서 진단서를 받거나 진료를 받은 일도 없어요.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죠? 이렇게 걱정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남편이 바람을 피는 것 같아요. 제 심증은 분명해요. 남편 카톡에 다른 여자하고 대화한 그런 흔적도 있고요. 또 뭡니까, 문자 같은 것도 있고, 남편이 휴대폰을 계속 잠금장치를 해놔서 열어보지는 못하는데 아무래도 뭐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흥신소에 의뢰라도 해서 증거를 만들어야 될까요? 이런 고민들을 합니다. 사실 우리가 그 소송이라고 했을 때는 소송은 항상 두 가지로 나눠져요. 하나는 자기가 어떠한 피해를 당했는지에 대한 주장 정리하는 거. 그렇죠? 근데 문제는 그 주장에 대해서 입증이 되지 않으면 법원에서 판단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고민들을 하시는 거는 충분히 이해를 하는데요. 일반 민사사건이라면 예를 들어서 누구에게 돈을 빌려줬다, 누구에게 무슨 일을 시켰다, 이런 민사사건이라면 명백한 그런 증거가 있어야 되지만, 이 가사사건, 특히 이혼사건 같은 경우에는 이혼사건, 이 가정 문제에 대해서는 좀 특수성이 있습니다. 뭐냐면 밀실성이거든요. 예. 예를 들어서 부부가 싸우면서 우리 지금 부부싸움 하니까 와서들 보세요 하고 문 열어놓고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 가정 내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가정폭력의 증거를 그 고민하시는 분들처럼 무슨 진단서를 떼어놓는다든가 녹음을 해놓는다거나 경찰에 신고를 한다거나 하는 거와 같은 증거를 만들기가 이렇게 용이하지가 않습니다. 어찌 보면 나중에 신고하는 거, 가서 치료받는 거, 이것도 그 당시의 상황을 얘기하는 건 아니죠. 그 당시의 상황이 나타난 결과에 대한 어떤 후속 조치란 말입니다. 그렇다고 본다면 제 생각에는요, 그리고 또 제 경험에 의하면 꼭 그러한 뭐 진단서 혹은 뭐 무슨 사진, 남편이 바람피는 것 같은 것을 직접 가서 목격하고 찍고 뭐 흥신소까지 동원하고 그렇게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 법원에서는 상당 부분 정황상 그럼직하다라는 판단만 들면은 그 귀책 사유에 대해서는 인정을 해주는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내가 그 어떤 폭행을 당했는데 그 당시의 상황을 뭐 병원 가서 진료는 하지 않고 일일이 신고는 안 했지만 그거에 대한 고민을 뭐 친정 식구하고 했다든가 친구하고 했다든가 라고 했을 때 그분들의 증언이 뒷받침이 된다면 인정될 수 있고요. 남편의 외도 혐의에 관한 것도 뭐 어찌 보면 뭐 두 사람이 어떤 뭐 만나는 장경을 직접 찍는다든가 그런 게 아니라 하더라도 그 두 사람이 나눈 카톡 내용이 그럼직하다. 예를 들어서 뭐 새벽 1시에 다른 여자하고 무슨 통화 내역이 있다. 아니 새벽 1시에 무슨 통화를 합니까? 그건 특별하게 사적인 관계 아니면 할 이유가 없는 거거든요. 그러한 정황만 입증이 된다고 하면 충분히 법원에서는 받아들여진다고 보이고 여지껏 저는 다 받아들여지게 <laughs> 일을 했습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은 그러한 증거를 만들기 위해서 또 한 번의 상처를 받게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남편이 바람피는 거를 뒤쫓기 위해서 막 차로 추격전을 벌이고 미행을 하고 그러는 과정에서 설령 그거를 밝혔다고 하더라도 그때는 뭐 여지껏 당했던 상처보다 우리가 왜 안 보면 모른다 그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을 확인하려고 하는 과정에서 더 큰 상처들을 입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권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안 해도 우리 법원에서는 여러 정황상 그럼직하다 판사의 그 심증만 형성할 수 있게 한다면 얼마든지 승소는 가능합니다. 이혼 사건에 있어서 증거 그렇게 현실적으로 딱 이거다라고 하는 확실한 게 아니라 하더라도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요. 네, 마음의 준비가 제일 중요하고 내 마음이 그 사건을 끝날 때까지 단단하게 지탱해 줄 수 있는 그러한 건강 그리고 결단력 그런 게 필요하다고 봅니다. 여자가 이혼을 생각할 때 오늘은 증거 방법에 관한 거 알아봤고요. 역시 댓글과 구독, 좋아요 함께 해주시면 또 더 좋은 방송 만들겠죠. 감사합니다.